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파워포인트 디자인은요, 바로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지도 이미지 또는 건물 위치에 관련된 디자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내가 원하는 부분을 표시하고 최종적으로 표시하고 싶은 부분, 사람들이 제일 많이 봤으면 싶은 그런 부분엔 이런 도형을 집어넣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는지, 최대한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일단 이미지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이런 이미지가 아니라 뭐 국내에서 뭐 드론으로 찍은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현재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는 그런 사진이라든지 그런 사진들을 활용하셔서 만드셔도 돼요. 사실 이 디자인의 모티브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분양할 때 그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디자인을 사진으로 찍어놨었는데 그 디자인을 참고해서 파워포인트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설명하게 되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어떤 아파트가 있고 어떤 건물이 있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어, 설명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이 이미지가 아니라 다른 이미지를 쓰셔도 되니까 그냥 그 부분 참고해 주세요. 자, 일단 여기 상단 부분에다가 텍스트를 적을 건데 텍스트를 적기 이전에 어, 하얀색으로 좀 그라데이션을 줄 거예요. 어, 어떻게 주냐면 상단 부분에 삽입, 도형을 삽입하셔서 여기 있는 직사각형을 이렇게 위쪽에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죠. 이 다음 마우스 오른쪽 그리고 도형 서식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선, 없음, 채우기, 그리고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눌렀더니 여기에 그라데이션 중지점이라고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그라데이션을 양옆에 있는 거 두 개만 남기고 가운데 있는 이 두 개는 삭제해 줄게요. 선택하셔서 오른쪽에 있는 제거를 눌러주시면 저절로 제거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중지점의 색상을 흰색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중지점의 색상도 흰색으로 바꿔줄 건데 왼쪽에 있는 이 중지점의 투명도를 백으로 바꿔주시게 되면 위쪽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얘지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지금 방향이 좀 잘못됐죠? 이번 오른쪽에 있는 것을 투명도 백 퍼센트로 해볼게요. 그러면 위쪽은 하얀데 아래쪽으로는 이미지가 스르륵 잘 보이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런 방식으로 상단 부분에다가 텍스트를 입력했을 때 잘 보이게끔 세팅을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삽입한 상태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게 될 거예요.
자, 이 다음엔 왼쪽 상단에다 텍스트를 삽입해 줘야 되겠죠? 텍스트를 삽입하기 전에 물론 이게 어떠한 디자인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냥 단순하게 왼쪽 상단에다가 텍스트를 크게 집어넣으려고 한다 라고 한다면 삽입, 텍스트 상자, 그리고 슬라이드 바깥쪽 외곽에서 콕 찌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적고 싶은 멘트 아무거나 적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최고의 땡땡 단지, 무슨 뭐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뭐뭐뭐 이런 방식으로 적으셔도 되니까 저는 일단 제가 적어둔 대로 그대로 적어볼게요. 서울시 최고의 프리미엄 땡땡땡 지역의 땡땡땡 명물 강남 땡땡땡 지구, 뭐, 뭐 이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 없는 텍스트니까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이렇게 텍스트를 적어뒀습니다. 텍스트를 적어뒀는데 검정색 텍스트를 그대로 쓰려고 하기 때문에 뒤쪽이 하얘진 거고, 나는 만약에 하얀색 글씨를 쓰고 싶다 라고 한다면 뒤에 있는 그라데이션이 검정색으로 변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일단은 텍스트 글꼴을 바꿔줄게요. 글꼴 같은 경우에는 저는 깔끔한 에스코어 드림체라고 하는 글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에스코어 드림체로 해서 중요한 부분만 굵은 글꼴로 바꿔줄게요. 에스코어 드림체 중에서 엑스트라 볼드로 바꿔주시고, 최고의 프리미엄 강남 땡땡땡 지구 이 부분이 같이 굵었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이 굵은 텍스트만 컨트롤 쉬프트 C, 즉 서식 복사를 하셔가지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드래그 하셔서 서식 붙여넣기 컨트롤 쉬프트 V, 컨트롤 쉬프트 V를 누르시면 이렇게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한눈에 볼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을 해주시고, 근데 이렇게 단순하게 텍스트만 입력하면 뭔가 눈에 안 띄어요. 그래서 텍스트를 받쳐준 듯한 느낌의 도형 하나만 삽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도형에 들어가셔서 직사각형 도형 선택하신 뒤에 텍스트 상단과 하단의 길이와 똑같게끔 이렇게 하나 삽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삽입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선 없음, 색상은 좀 눈에 띄게 붉은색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니까 훨씬 눈에 띄죠. 사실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최고의 프리미엄 땡땡땡 지역 뭐 땡땡땡 지구 이런 부분들은 검정색으로 둬도 되지만 그냥 왼쪽에 있는 색상과 동일하게 이런 빨간색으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꼭 인쇄했을 때 괜찮을 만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만 해보도록 할게요. 최고의 프리미엄 이 부분이 눈에 띄었으면 좋겠으니까. 자, 이렇게 텍스트까지만 입력하시면 두 번째 단계는 끝난 거예요. 지금부터가 이제 본론입니다. 내가 이 부분이 무슨 어떤 아파트고 어떤 공원이고 어떤 시청이고 이런 것들을 보기 좋게끔 만들려면 도형을 활용해 주셔야 되는데요. 삽입, 도형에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여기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 있어요. 여기 사각형 오른쪽에 가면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 있거든요. 이것을 선택하셔서 일단 조그만하게 하나 삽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삽입을 해줬더니 이런 모양이 됐고요. 왼쪽 상단에 있는 노란 점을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움직여 주시기만 하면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바뀌어요. 그쵸? 왼쪽으로 가면 직각으로 바뀌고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둥글둥글하게 바뀌기 때문에 저는 좀 둥글둥글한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후에는 여기 아래쪽에다가 선 도형을 삽입할 건데요. 삽입 도형, 선 도형인데 여기 화살표 있는 거 보이시죠? 선 화살표. 이걸 선택하셔서 이 도형 쪽으로 가지고 가면 이게 도형의 상하 좌우에 이렇게 회색 점이 생기게 되는데 이 회색 점을 기준으로 해서 시작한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동시켜 주시기만 하면 끝납니다. 드래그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Shift 키를 누르신 채 해주시는 게 수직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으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들어가신 다음에 색상을 어떻게 바꿀 거냐, 또 눈에 띄게 그냥 일단 실선을 빨간색, 위에 있는 도형도 선 없음 빨간색으로 한번 채워줄게요. 그런데 아래쪽에 있는 이 화살표 보이시죠? 이 화살표를 이렇게 삼각형 도형이 아니라 동그라미 형태로 바꿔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선 도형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가 지금 시작이니까 여기는 끝이겠죠? 화살표 꼬리 유형이라는 것이 있는데 선 아래쪽에 가면 이 꼬리 유형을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 동그라미 타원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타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죠? 화살표가. 그리고 화살표의 꼬리 크기도 오른쪽 하단에 있는 구를 선택해 준다면 이렇게 더 굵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때 너비를 조금만 더 넓혀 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어때요? 이렇게 만드니까 아, 빨간색 부분이 어떤 부분을 말하는 거구나 라는 것이 확실히 느껴지죠? 자, 그리고 안쪽에다가 텍스트를 삽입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건데요. 도형 안에 텍스트를 삽입하셔도 돼요. 근데 도형 안에 텍스트를 삽입하면 이렇게 일정한 단어밖에 삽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정 이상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두 줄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해 주려면 아예 텍스트 상자를 따로 삽입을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삽입, 텍스트 상자 콕 찔러서 여기는 예를 들어서 땡땡땡 공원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 볼게요. 그리고 이것을 이동시켜서 놓아주시고, 그리고 텍스트의 글꼴을 깔끔한 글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완전히 얇은 글꼴보다는 살짝 굵은 글꼴이 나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리고 색상은 흰색.
이렇게 바꿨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자, 이렇게 모양을 나온 것을 슬라이드 쇼로 해서 봤을 때 어때요? 괜찮죠? 확실히 눈에 띄죠? 이런 방식으로 삽입을 해주실 수 있다는 건데, 여기 있는 거 이거 하나만 만들어 두시면 그 다음에 만드는 것은 정말 쉬울 겁니다. 일단 여기 있는 이 모든 텍스트 상자와 그리고 도형들을 선택해 주시고요. 컨트롤 G, 그룹화를 시켜줄게요. 단축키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그룹화, 그룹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게 하나의 그룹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이 그룹을 일단 애니메이션을 한번 넣어 볼게요. 애니메이션 일단 하나 넣은 상태에서 복사를 할 건데, 애니메이션 밝기 변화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뿅 하고 나오게 되죠. 이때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이 도형, 이 그룹화된 개체를 지금 아래쪽에 있는 이 동그라미를 기점으로 해서 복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어, 가리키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 동그라미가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죠. 자, 요거 그대로 복사해 볼게요. 컨트롤 키를 누르신 채 그대로 복사하시면 됩니다. 컨트롤 키, 또한 컨트롤 키, 또 컨트롤 키 누르신 채 이동시키면 자유롭게 복사할 수 있게 되고요. 만약에 이거 수직으로 아래로가 아니라 오른쪽으로 조금 꺾고 싶다 라고 한다면 선을 따로 선택하셔서 아래쪽에 있는 원을 이렇게 이동시켜 주시면 또 불규칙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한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죠. 여기 왼쪽에 있는 것도 좀 바꿀게요. 이 정도로. 자, 이렇게 만들어줬더니 붉은색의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파란색도 좀 만들어줘야 되겠죠. 뭐 파란색은 뭐 다른 뜻이 있다, 무슨 뭐 편의시설이다, 아니면은 뭐 공공기관 건물이다 라는 뜻으로 할 거라면 이렇게 또 이걸 하나 복사합니다. 일단 복사하셔서 색깔을 바꿔줄게요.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색상은 파란색, 아래쪽에 있는 선도 파란색으로 바꿔줄게요. 이후에는 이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주는 겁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신 채 복사, 그리고 또한 컨트롤 키 누르신 채 복사를 하면 또 세 개가 그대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이후에는 여기 있는 선의 끝선을 이렇게 끝점을 이렇게 이동시켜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동을 시키니까 만들어졌어요. 자, 이것을 슬라이드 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선택하는 대로 뜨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애니메이션을 넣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다 만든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을 넣으려고 했다면 약간은 번거로워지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그 부분을 도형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도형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여기 기본 도형에 눈물방울이라고 하는 도형이 있어요. 이 도형을 선택하셔서 Shift 키 누르신 채 삽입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정사각형 형태의 모양이 나왔죠. 여기 안쪽에다가 원 도형 하나를 삽입할 거예요.
타원 도형 선택하셔서 Shift 키 누르신 채 여기에 삽입을 해주시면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자, 이렇게 삽입을 해주신 후에는요, 여기에 있는 이 도형을 이렇게 좀 겹치듯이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정렬을 해주신 다음에 색상을 바꿔줄게요. 도형 서식, 선 없음, 흰색, 바깥쪽에 있는 눈물방울 도형은 선 없음, 여기는 좀 눈에 띄게 파란색 가장 어두운 색, 이런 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그리고 두 개의 도형을 전부 다 선택하셔서 컨트롤 G 그룹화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그룹화된 상태에서 회전, Shift 키 누르신 채 회전을 해주시면 이렇게 가장 중요한 부분을 표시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다가 텍스트 상자를 그대로 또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색상 바꿔주시고 프리미엄 땡땡 아파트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두 개의 개체도 또한 애니메이션을 넣어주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서울시 최고의 프리미엄 땡땡땡 지역 땡땡땡 명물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위치는 예를 들어서 여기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서 저희 아파트의 위치는 바로 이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약간의 변화를 준다면 여기는 이 색깔을 바꾼다든지 좀 더 각지게 만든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표현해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비슷하게 만들어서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파워포인트를 좋아하는 하우 이지 이지쌤이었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